네, 안녕하세요. 허부장입니다. 오늘은 이 조명용 레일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원 부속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부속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부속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전원부 부속과 마감재 부속입니다. 자, 이 전원부 부속과 마감부 부속은 제가 이전에도 많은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설치하는지 보여드렸기 때문에 상단의 영상을 클릭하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중간 전원부 부속입니다. 이 부속은 어떨 때 사용할까요? 자, 천장에서 나와 있는 전선이 레일의 양 끝에 위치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중간이나 아니면 어정쩡한 공간에 전선이 나와 있을 때 이 중간 전원부 전선은 레일의 중간에 이렇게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세 번째는 레일 플러그 부속입니다. 이 레일 플러그 부속은 천장에 설치하려고 있는 레일의 위치와 전선의 위치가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을 때 이 레일 플러그 부속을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세 가지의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레일 부속에 대한 설명을 마쳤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인 중간 전원 부속과 세 번째인 레일 플러그 부속을 이용해서 어떻게 설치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 전원 부속을 이용해서 레일을 설치하겠습니다. 자, 이 중간 전원 부속에는 두 개의 마감재 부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재 부속을 양쪽에 위치한 다음 고정나사가 있습니다. 고정나사를 돌려서 꽉 조여주면 이 마감재 부속이 빠지지 않습니다. 레일. 자, 이제 레일을 천정에 거치하겠습니다. 천정에 이렇게 중간쯤에 어정쩡한 위치에 전선이 나와 있고, 나와 있는 전선에 최대한 바짝 붙여서 레일을 설치합니다. 자, 피스를 천정에 지나가는 나무에 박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뭐 이 밖에도 천정이 석고보드이거나 콘크리트일 때 이 석고보드를 잡아준 나무의 피스를 설치 못하고 석고 피스를 이용해 설치하는 방법은 허부장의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일 설치가 끝났으니까 중간 전원 부속을 전선에 연결하겠습니다. 자, 중간 전원 부속에는 두 개의 전선이 나와 있고요. 천장에 나와 있는 두 개의 전선과 연결해 주면 됩니다. 자, 레일 작업을 하실 때는 전선을 만지기 때문에 항상 차단기하고 스위치를 끄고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절연 테이프로 삼에서 다섯 바퀴 정도 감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선은, 연결된 전선은 잘 꼬아서 천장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중간 전원부를 연결한 다음에 레바를 돌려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천장에 전선이 나와 있는 부분이 레일의 양쪽 끝이 아닌 중간 부분에 위치할 때 이와 같은 중간 전원 부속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레일 플러그 부속을 이용해서 레일에 전원을 공급해 보겠습니다. 레일에 마감재 부속을 두 개 연결하고 고정 나사를 돌려줘서 마감재를 레일과 함께 고정시켜 줍니다. 이거 나사 안 돌려주시면 나중에 마감재 설치하다가 톡 떨어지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물론 그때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 자, 이제 레일을 천장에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자, 자, 천장에 있는 나무가 지나가는 자리에 정확하게 피스를 박아서 굉장히 튼튼하게 설치가 됐고요. 자, 이제 천장에 나와 있는 전선에 레일 플러그를 연결하겠습니다. 레일 플러그 덮개를 열어주고요. 자, 커버 한쪽을 전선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요. 자, 이제 레일 플러그 안쪽에 도체 부속이 있습니다. 자, 이 부속에 드라이버를 돌려서 고정해 줍니다. 자, 꽉 연결해 줘서 나사를 조인 다음에 한 번씩 전선을 잡아당겨서 꽉 조여졌는지 확인해 주고요. 자, 이제 덮개를 덮어 보겠습니다. 덮개 짝을 맞춘 다음에 나사를 조여서 고정해 주고요. 자, 이렇게 레일에서 전선의 위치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이와 같은 방법, 레일 플러그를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원을 연결하면 전선이 보기가 안 이쁘죠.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는 어떻게들 하냐, 이 전선을 돼지꼬리처럼 말아 놓습니다. 자, 이와 같은 둥근 매직이나 아니면 그보다 좀 더 파이수가 큰 파이프를 이용해서 전선을 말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둥글게 만 다음에 자, 이렇게 빼주시면, 그리고 살짝 늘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자, 어때요? 아까보다 더 깔끔하죠? 이렇게 전화선 모양으로 그리고 돼지꼬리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마감이 더 훨씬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이렇게 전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전선이 나와 있는 부분이 보기가 안 이쁩니다. 자, 그럴 때는 이렇게 스위치에 보면은 blank 커버 또는 멍텅구리 커버라는 부속이 있습니다. 같은 용어고요. 자, 이 blank 커버나 멍텅구리 커버에 조그맣게 전선이 나와 있는 구멍을 뚫은 다음에 이렇게 먼저 덮어 씌운 다음에 전선을 노출시키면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레일에 전원을 공급하는 부속 세 가지를 통해서 어떻게 레일에 전원을 공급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조명에 대해 궁금하신 점, 그리고 레일 조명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글 남겨주시면 허부장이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